제가 시골에 땅을 좀 사놨는데 몇 년이 지나도 통 오르질 않아요. 도대체 땅값은 언제 오를까요? 토지 전문가님들의 도움이 필요해요. 땅값은 네모에 비례한다. 시간. 5년 만에 오르는 땅도 있고 10년 만에 한번 오르는 땅도 있어. 토지투자 3승 법칙을 알면 돈 되는 타이밍을 알 수 있다. 춘희아줌마가 말하는 토지투자 3승 법칙이란? 기본적으로 3년에서 5년 사이에 땅값이 3배 이상 오르는 것을 말해. 개발계획이 발표되면 3배, 개발계획이 착공에 들어가면 3배, 개발계획이 완공되면 3배, 총합 27배가 올라. 전체 기간은 대략 10년에서 15년 정도로 가장 안전하고 땅값 상승의 폭이 큰 확정에서 착공 단계에 투자하는 것을 추천해. 춘희아줌마가 쉽게 설명해 줄게. 그럼 1,000만 원을 투자해서 1억, 10억을 만들 수 있을까? 1억을 투자하면 10억, 100억이 될 때까지 얼마나 걸릴까? 시간은 어떤 상황에서도 흘러가. 토지 투자의 핵심, 누가 하느냐보다 누가 빨리 하느냐가 중요하다. 25살에 사서 10년 뒤, 35살에 사서 10년 뒤, 55살에 사서 10년 뒤는 다르다.